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오세훈이를 잡으러 창원에서 서울까지 왔습니다. 예? 안 났다니까요. 우리 장인보다 홍준표는 더 만났는데 파스구치나 강남이나 MBC 가짜뉴스 제일 많이 하잖아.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문화방송이면 문화방송을 해야지. 아니 노래도 있잖아. 만나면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
맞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 언론사예요?
저 MBC입니다.
그래, 여기는 TV죠. 그래.
네.
MBC가 요새 인기가 많은가 보네.
아니요.
예.
당번이라서. 네.
예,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네, 오늘 검찰 조사 어떤 부분 위주로 진술하실 계획인가요?
아, 물에 들어가 봐야 물의 깊이를 알죠.
음,
모르는데 오라니까 왔죠.
음.
네.
오 시장 관련해서 새롭게 진술하거나 제시하실 증거 있으실까요?
예. 제 사랑하는 아내와 제 여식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오세훈이를 잡으러 창원에서 서울까지 왔습니다.
네, 오세훈 시장 만남 획수가 정확히 몇 번인가요?
정확히 증인과 이렇게 어떤 증거가 있는 것들은 한 일곱 번 이상 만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는 공천 개입 있었다고 보시는지요?
예. 저는 공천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추천했고 그것이 이루어졌으면 공천 개입이고 이루어지지 않았으면 공천 개입이 아니겠죠. 어차피 검찰에서 많은 압수수색을 했기 때문에 또 참고인들 불렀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은 검찰이 아마 판단 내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검찰에서 이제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 관련해서도 직접 질문이 있었나요, 그동안?
예. 네. 제가 교도소 생활 한 145일 했는데 대부분이 다 그런 수사가 아니었겠습니까?
공천 개입 관련해서요.
예, 공천 개입.
그러니까 김영선 전 의원뿐만 아니라 포항시장이나 이런 부분 다른 이제 지방선거나 보궐선거 공천 관련해서도 질문이 있었나요?
질문이 있었는데 제가 그 내용을 잘 모릅니다. 예, 관련된 게 없기 때문에
기억이 나지 않으시는 건가요?
잘 모른다고 말씀드렸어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저와 관련된 의혹들이 대부분 많이 이제 터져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제 불기소나 무혐의를 받는 이유는 제 전화기에 그 황금폰에 한 60만 파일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들이 전화번호가 아예 입력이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주고받은 카톡 내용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제가 말씀드리지만 없어요.
예, 문충훈 씨도 좀 몰라요. 예, 박용진도 모르고 안동에서 돈 받아 어저께 아마 우리 이병철 변호사님께서 올리셨는데 그분들이 뭐 2억을 뭐 줬다. 청와대에 뭐 1억이고 3천만 원은 이준석, 예? 관련된 비용이고 7천만 원은 사무실 운영비다. 2억을 줬다 하는데 그 사람들 연락처가 없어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방송했잖아요. 그 명태균이 받았다고. 예.
그러니까 연락은 했는데 연락처 저장하지 않았다?
연락처가 자체가 없어요. 저 연락한 내용이 없고.
연락한 기억도 없으시고요.
아니, 없는 걸 무슨 기억이 없어. 왜 자꾸 이렇게.
전광판 수석 관련해서 만난 적 있으세요?
없어요.
연락한 적도?
아니, 만나질 않았는데 무슨 연락을 해요. 아니, 어디 기자인지 자꾸 이렇게 말이 이렇게 TV조선 기자인데 TV조선에서는 이게 제대로 이렇게 학습이 안 되는가 보구나.
아니, 저 TV조선 기자입니다. 네네. 김영선 전 의원 관련해서는 대질신문 뭐 안 하신다고 좀 밝혔는데 김영선 전 의원이 약간 진술 거부하신다고 좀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누가요? 예, 예. 김영선 의원은 대질신문 했을 때, 자기 의사나 여러 가지를 잘 밝혔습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저와 관련된 뉴스들이 대부분 7, 80%가 검증되지 않은 누군가 그냥 주장하는 내용을 냅니다. 그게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나라를 이끌고 갈 젊은 세대들 아닙니까? 예, 좌파는 내가 말씀드리지만 왼쪽 눈으로만, 오른쪽 눈을 감고 왼쪽 눈으로만 세상을 보고, 우파는 왼쪽 눈을 감고 오른쪽 눈으로 세상 봅니다. 표적의 차이가 있겠죠. 예. 그래서 내가 박범계 장관님한테도 말씀드린 게 사선 국회의원하고 장관도 하셨는데 양눈을 뜨고 세상 정치를 해라. 외눈박이 정치인 하지 마라. 좌파의 대통령, 우파의 대통령을 뽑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뽑는 게 6월 3일 날 선거 아니겠습니까? 예, 또 물어보시면 물어보세요.
네네네. 관련해서 이제 검찰에서는 김영선 전 의원님과 이제 대질신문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좀 진술 엇갈리는 부분이 있을까요?
네, 예, 네. 진실이 왜 엇갈립니까? 기억이 엇갈리겠죠. 예, 그러면 서로 간에 맞춰보면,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이렇게 다, 진술이 다 제대로 다 나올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거의 6개월 만에 미디어 앞에 서셨는데 김건희 여사나 윤 전 대통령 통해 하고 싶은 말씀이 좀 있으신가요?
네. 글쎄요. 제가 집에 가서 집사람한테 사랑한다, 좋아한다, 예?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쉽게 하는데, 앞에 나와서 말하기 어렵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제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한테 무슨 말씀 하겠습니까? 예. 하지만 저는 저한테 오신 분들은 다 제 고객이었거든요. 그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분들이 어떤 문제점을 갖고 그 다음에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가려고 할 때 그때마다 제가 싫은 소리를 많이 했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분 두 분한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국회에다가 기분 나쁘면 헬기 계속 띄우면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 대한 거는 좀 안타깝다. 예, 그런 말이 하고 싶습니다. 예.
그 과거에 김건희 여사로부터 이제 김상민 전 검사 공천 도와달라는 부탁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관련 진술도 그동안 검찰에서 하셨을까요?
네. 예. 네네네. 예. 그건 다 했어요. 예. 다 했어요.
어떤 식으로 좀 개입했다라고 네.
예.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기자들이 저한테 전화가 많이 오거든요. 많이 오고 얘기하면 그 사실관계에서 어떤 거를 보고 관점에 따라서 그 언론사의 정치적 성향에 따라서 이렇게 기사를 쓸 수 있어요. 근데 아예 없는 거를 이렇게 쓰는 경우는 또 많이 있더라고요. 존재하지 않는 거를. 그게 참 그게 안타까웠고요. 검찰 같은 경우는 제가 발언하는 걸 다 써줘요, 조서에. 그러니까 제가 왜곡되게 어떤 얘기를 뭐 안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게 언론사들처럼 그렇게 기사나 이런 것들이 왜곡되게 쓸 것 같으면 제가 말을 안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검찰에서는 제가 발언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대로 조서에 다 남기기 때문에 이야기를 다 했습니다. 예.
김상민 전 검사 같은 경우에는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했다고 이렇게 보시는 거죠?
예.
확실히 개입을 했다.
그거는 제가 검사가 아니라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여사가 조국 수사 때 김상민 검사가 고생을 많이 했다. 그 사람 좀 챙겨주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 다음에 김영선 의원한테 공기업이나, 예? 이번에 참고 장관직으로 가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의견 타진을 한 거죠. 의견 타진한 거고, 제가 그 박범계 장관이나 다른 분, 민주당에 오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영부인께서 그렇게 전화가 직접 오셔서 하면은 예, 알겠습니다 하고 하죠. 그러면 박완수 시장님이나 홍남표 시장 불러서 여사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라고 하면 제 입장이 그 차원에서 어떤 입장이 되겠습니까? 여야를 뛰어넘어서 그 많은 사람들이 영부인이 2년차에 전화가 와서 이런 이런 부분을 부탁했을 때 그걸 거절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없죠. 그렇지 않나요? 예.
수개월 전부터 검찰 수사가 이뤄졌는데 지금 시점에서 검찰이 명사장님 다시 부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그 제 사건과 관련돼서는 많은 사람들이 참고인이나 이런 조사를 많이 받습니다. 100여 명 넘게 받았을 건데 할 때마다 새로운 증거들이 나오지 아니하겠습니까? 그 증거에 대해서 의혹을 검찰 입장에서는 해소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또 그 황금폰에 나온 전화기에 파일 자체가 한 60만 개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보강 조사가 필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또 물어볼 거 있어요?
그러면 저 윤 전 대통령이 이제 이인선 의원에 대해서도 이제 시켜줘야 되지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한 이제 녹음도 이제 존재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아는 바가 있으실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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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줘야 돼.
이인선 전 의원 공천에 대해서도.
이인선 공천에 대해서.
네.
뭐, 여기서 밝힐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과거에 접견 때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기사가 난 바가 있어서.
제 앞에서는 그런 말씀 안 하셨기 때문에 제가 확인 절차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말씀 좀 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강혜경 씨가 나와서 나온 견적서, 예, 홍준표 그 시장한테 청구했다는 그 견적서, 그 견적서대로 입금이 들어왔습니까? 그 견적서대로 세금 신고가 돼 있나요? 저도 그러면 오늘 견적서 하나 만들어서 이재명한테 10억을 한번 견적서 하나 만들어 볼까요? 확인도 되지도 않은 걸 갖고 민주당에서 그렇게 발표하는 거 보고 인구 5천만에 소득 수준 3만 불 넘는 나라 이 세상에 7나라밖에 없습니다. 이런 강국에서 통장 내역, 예? 그 다음에 회계 장부를 보여주지 않으면서 A4 용지에 자기 임의대로 써서 얼마 받았어요, 얼마 받았어요. 제 전화기에는 박형준 부시장이 전화번호가 없습니다. 그리고 홍준표 시장 사무실에서 현금을 5천만 원 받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거 가보시면 이인선 의원이 쓰고 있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수표가 2장을 받았을 것이다. 그 수표 조회하면 나온다. 수표를 찾았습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차용증도 다 찾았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일을 확인 절차 해에 맞춰서 하는데 저는 공익제보자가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근데 수십 번이 아니라 거의 100번에 가까운 거짓말을 하는데도 기사가 다 실어줍니다. 검증도 안 하고. 예. 아니, 돈을 받았으면 돈을 받은 거에 대한 내역이 회계 신고가 됐는지, 예? 그 다음에 그것이 어떻게 처리가 됐는지, 예? 확인도 안 해요. 전화 몇 통 하면 금방 알아보거든요. 예? 그리고 뉴스를 실는다고요. 그럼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좀 더 노력을 해주셨으면 고맙겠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올라온 거는 차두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145일 동안 감옥에 있다가 나왔는데 저희 집사람과 그 다음에 제 세 여식이 너무 많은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예. 집안이 거의 파탄 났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쓰는 그 확인되지 않은 뉴스들 때문에. 예. 집사람하고 애들이 불면증이 걸리고 애들이 학교를 못 갑니다. 고등학교 2학년, 1학년인데. 예. 어제도 제가 불기소라고 올리지 않습니까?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국가에 산다는 땅을 샀으면 김태열, 강혜경이가 정보를 주고 김태열이 짓고 변치규하고 땅을 샀지 않습니까? 예? 그들이 의혹 제기한 게 제 의혹입니까? 자기들의 의혹이었습니까? 결과가. 이제 계속 나올 거거든요. 불기소, 무기소, 불기소, 무혐의가. 저는 오늘 여기 올라오는 거는 제 사랑하는 아내와 제 귀여운 세 명의 여식에게 상처를 준 오세훈 시장에게, 예, 오세훈 시장을 꼭 잡으러 여기 오늘 서가 있는 겁니다. 홍준표 지사도 지금 홍준표 시장도 하고 있는 거 공개정보 신청해서 거기에 맞게끔, 그 다음에 지금 스픽스에서 끝없이 거짓 뉴스를 보고 있는 스픽스 정계환, 그 다음에 노영희, 그 다음에 김태열을 사주한 민주당의 노종면, 그리고 여사가 궁금하다, 강혜경이 그렇게 얘기하죠. 여사가 궁금하다. 아니, 오세훈과 송영길이가 조사하는데 왜 여사가 궁금합니까? 30%인데 왜 인천, 경기도도 궁금하다. 그거 민주당 전 당대표 송영길 씨가 부탁한 겁니다. 예, 앞으로 제가 진실을 계속 계속 보도할 건데 여러분들이 그 진실을 담아서 과연 공개할 수 있을까요? 예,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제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증거가 다 있어요. 예, 우리 남변호사 사무실에. 그래서 진보 쪽에 있는 친구들이 와요. 데스크에서 뉴스를 안 받아준다. 명태균이가 악마화 돼야 되는데, 예? 사실을 보도할 수 없다. 남변호사 사무실에 보면 김태열과 강혜경이가 통한 380통화가 나옵니다. 거기 미래향후 영수가 누구 건지 다 나와요. 돈을 어떻게 했는지도 다 나오고요. 예? 그런데도 아무도 와서 그 사실을 보고 싶지 않습니다. 여사 녹음도 있고, 예, 홍준표 오세훈과 관련된 자료도 다 있습니다. 여기 MBC라고 하는데 MBC 뭐 나요? 예, 데스크에서 안 받아주니까. 예, 이런 현실에 부끄럽지 않습니까? 나는 이 젊은 친구들이 외눈박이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너무 안타깝고, 예, 속상합니다. 그 창원지방검찰청 바로 맞은편에 4층에 남상권 변호사 사무실 있어요. 거기 오시면 내용이 다 있으니까, 예, 연락을 주셔서 오시면 사실을 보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예, 오셔서 취재하십시오. MBC는 문화방송 아니에요?
맞아요.
예? MBC는 내가 알기로는 뉴스 전문 채널이 아니잖아요.
음.
근데 요새 왜 뉴스 전문 채널로 이렇게 바뀌었어?
요즘에요?
예. 아니, MBC 가짜뉴스 제일 많이 하잖아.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문화방송이면 문화방송을 해야지. 예? 아니, 노래도 있잖아. 만나면 좋은 친구, MBC 문화방송.
맞습니다.
예. 저 그렇게 표잡한 사람 아니에요. 예? 그렇게 조잡했으면 서울법대 나와서 검찰 출신들 다 에워쌌는데 그 사람들 제끼고 하나하나 검증받아서 대통령 여사한테 갔습니다. 국제관계 속에서 대한민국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예? 나라는 조세와 국방으로 다스리는 겁니다. 예. 근데 사람을 자범 취급해서 김건희 여사, 윤석열 무당 취급하고 그래서 기사 쓰니까 좋아요? 그렇게 쓰니까 좋냐고. 예, 대답이 없네. 그럼 구독, 좋아요 해야지. 그러니까 오셔서 제가 검찰에서 조사할 때 15개월 만에 서울시장, 당대표, 대통령 이 만드는 과정이 이 조사할 때 그 뼈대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아직 작업이 많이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황금폰에는 자료를 갖고 그 뼈대에다가 살을 지금 맞추고 있는 과정인데 그 과정 속에 오세훈 시장이 나온 겁니다. 거기에 보면 제가 강철원 씨한테 예, 나경원하고 최종 여론조사 단일화하는 게 나옵니다. 여러분도 아직도 조작이라 생각하죠? 여론조사가. 예, 조금 있으면 나올 거예요. 제가 여론조사 조작으로 기소가 되지 않았는데요. 누가 했을까? 강혜경. 예. 강혜경이가 했어요. 그 자기 진술서에 나와요. 전화비에 녹여 먹는다고. 제가 좀 길었죠? 예. 그리고 뉴스타파의 봉지욱이라든지 이런 애들 좀 전화 좀 받으라고 그래요. 예? 사실을 얘기하고 막 야단을 치니까 전화를 못 받아. 예? 사실이 진실이 왜 두려워? 알겠어요? 요 기자들 중에 저한테 전화해서 전화 안 받는 사람 있습니까? 예. 예.
오세훈 서울시장 오늘 잡으러 왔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럼 오 시장 관련해서 어떤 내용 검찰에 공개하실 예정이세요?
예. 오세훈 씨 잡아갖고 밥 한 그릇 사러 가자고 잡아 땡겨가서 가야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세훈 시장과 관련된 수사와 관련된 꼭지가 20개입니다. 예, 한 개가 아니라, 예, 그분이 지금 기소될 사항이 20개라고. 예, 여러분들이 보도한 내용이 10%도 안 나왔어요. 예. 자, 뭐 물어보세요. 없어요? 예, 이제 가야 되는데.
네.
예,
대구 수성못에서 홍준표 대표
예. 거짓말, 거짓말이 거짓말. 예, 파수구치가 어딨어? 강남에서 어떻게 만나? 예? 만난 곳이 다른 데가 다른 데예요. 그 누가 얘기하느냐? 강혜경, 김태열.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게 안다는 게 아니고 알고 있어요. 우리 소장님도 그렇게 말합니다. 예, 소장은 말하면 강혜경이는 나온 적이 없어요. 예?
됐어요? 예. 예? 안 났다니까. 우리 장인보다 홍준표는 더 만났는데 파스구치나 강남이나 민주당이 발표한 곳에서는 안 만났어요. 만난 장소는 다 있어요. 자료에.
아까 영부인이
네.
전화를 하는데 거절할 사람이 어디 있냐 이 말씀하셨어요.
네. 영부인께 지시하는데, 아니, 민주당에는
저쪽 한번 보시겠어요?
저기 뭐, 광주광역시장인가? 뭐, 권양숙 여사 목소리를 해가 사기도 당했다면서. 예.
그러니까 영부인이 전화를 해서 뭐를 얘기했다는 건가요?
아니, 김상민이 도와주라고 했지.
김상민을 도와주라고 했어요.
예, 그 내가 안 된다 했잖아. 그러면 110석밖에 못 얻는다고 했는데. 어디 외국 갔다 왔어요?
네, 혹시 녹음 파일도 있으신가요?
녹음 파일.
네. 텔레그램 통화 40분간 하셨다 그랬잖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녹음 파일이 있나요?
네, 저희 조사를.
그거 오늘 검찰에 얘기해야 되는 건데 본인한테 얘기하면 본인 검찰총장이잖아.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네.
오늘 그 조사 받으러 왔잖아.
아, 그 조사를 받으러 오셨다고요? 네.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도 진술을 할 계획이신가요?
네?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도 진술을 할 계획이신가요?
나는 물어보면 다 얘기한다는데 왜 그래요?
지금도 김건희 여사 통화하십니까?
예?
김건희 여사님하고도 통화하고
전화가 바뀌었다면서요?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도
전화가 바뀌었다면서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이따 오후에 그 아크로비스타 한번 찾아가 볼게요, 내가. 예. 아니, 뭐 전화를 해. 만나면 되지. 예. 좀 사진 좀 잘 찍고, 얼굴에다 떠문 가지 말고 좀 환하게. 미소 짓는 명태균. 예?